너 술 먹고 운전했지. 육십 센티미터 살짝 뒤로 갔는데 실형 위기예요. 감옥에 갈 수 있어요. 사건의 핵심 쟁점은 이거죠. 이제 너 술 먹고 운전했지. 근데 음주운전 범죄는 아니다. 왜 그럴까? 일부러 움직인 건 아니야 해서 고의가 없다 라는 측면이 하나 있고, 그리고 차가 앞으로 삐죽 나온 거를 살짝 뒤로 뺀 거잖아.
네, 일부러 움직인 게 아니에요. 네.
왜? 더 큰 사고 막으려고 라고 해서, 야, 그럼 이게 고의가 있다 해도 이거는 위법하다고 보기에는 좀 그런 거 아니야?
음, 네. 네.
더군다나 육십 센티미터 살짝 뒤로 갔는데, 이런 관점으로 봐가지고 뭐 음주운전의 그 범죄 구성 요건은 충족을 해도 사회 전체의 법질서 관점에서 위법하지는 않다, 죄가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요 케이스가 그런 케이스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무혐의가 나온 거잖아요.
네.
경찰에서 넘어갔는데 경찰의 판단과 검찰의 판단이 이렇게 다른 경우가 더러 있나요?
이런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를 찾아왔을 때 자기 되게 억울하다, 음주운전이라고 단속된 것 자체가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하면서 찾아오셨었고, 경찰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담당 경찰관께서 검찰에다가 이거는 처벌해야 한다고 사건을 송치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똑같이 검사님한테 주장을 했고, 검사님은 얘기를 다 들어보시더니 요게 핵심이죠.
음, 네.
음주운전하고 대리기사를 불렀고 대리기사랑 연락까지 됐고 비용도 회사가 다 지출을 하는데 이 사람이 뭐하러 운전을 하겠어? 그럼 이거는 운전할 고의가 없는 거야 라는 부분과, 차가 살짝 앞으로 삐죽 나온 걸 뒤로 빼는 거는 이거 뭐 빼야지 어떻게 하겠어 라는 관점에서 바라봐가지고 음주운전에 고의가 없다.
음, 네.
그리고 음주운전이 법질서 전체 관점에서 위법하지 않다 라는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한 사안입니다.
근데 만약에 혹시 김우석 변호사님이 아닌 다른 변호사님을 찾아갔으면 이게 <laughs> 무혐의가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되죠?
음, 이거는 뭐 그건 약간 이런 것 같아요. 그, 그 이 사건의 결에 맞는 변론을 음. 하는가의 이슈인 것 같고, 이 사건에서 이제 저를 찾아왔던 의뢰인이 하셨던 말씀이 음. 자기가 여러 곳의 변호사 사무실을 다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변호사 사무실마다 음. 이건 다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을 겁니다 라고 말을 하더래요.
저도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생각해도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저희 사무실에 오셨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이건 음주운전으로 처벌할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검사님한테 음주운전 고의가 없다, 음주운전이 인정되더라도 이거는 위법하지 않다 라는 주장을 했었었고, 이 주장을 뭐 하시려면 이제 실무 많이 해보신 변호사님 아니면 하긴 약간 쉽지 않았을 겁니다.
네. 네.
저희 사무실 찾아오시기 전에 되게 많은 사무실을 다녀보셨다고 하는데 이거 무혐의 받으려고 해야 합니다라고 말한 건 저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정말요?
네.
그쵸. 요즘 또 사회적으로 음주운전을 더, 더 강하게 처벌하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이런 건 되게 중요해요. 이제 현주 씨도 배우 하시잖아요.
네.
배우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
배우할 때요?
네.
이미지?
이미지.
네.
어, 그렇네. 배우는 외모가 되셔야 되니까.
어떤 이런 외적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제가 사회적으로 비춰지는 이미지, 어떤 사람인지, 어, 뭐 그런 도덕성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
<laughs> 네. 음, 그러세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이 법률가들 같은 경우에 사건 처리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사건 전체의 구도입니다.
구도요?
예, 이 사건의 구도나 흐름에 비춰봤을 때 이 사건이 범죄로 처벌되는 게 맞을지, 처벌이 된다고 하면 어느 정도로 처벌해야 되는 게 맞을지라는 거를 구도적으로 봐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사건 같은 경우에 의뢰인 찾아왔을 때 저는 이거는 무혐의 구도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무혐의 주장을 했고 무혐의가 됐던 거죠. 경찰에서 혐의 인정된다고 처벌해야 된다고 한 것도 뭐 이해가 안 가는 바는 아닌데 너무 기계적으로 판단했던 것 같고, 사건의 전체 흐름 같은 거를 본다고 하면 이거는 의도, 그리고 차를 움직인 이유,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고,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라는 거, 그리고 대리운전 기사를 불렀었다는 거, 그리고 대리운전 비용까지 회사가 지출한다는 거, 이런 게 되게 중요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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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
근데 이분에게 불리한 정상이 하나 있었어요.
네.
뭐였을 것 같아요?
불리한 정성이 있었어요?
네.
거짓말 탐지기를 했나요?
거짓말 탐지기?
아니에요?
거짓말 탐지기, 뭘 거짓말 탐지기를 할까요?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게 진짠지, 어, 나 내가 진짜 잠들었다고 하고, 어, 나 고의성 에어컨 킬라 그랬다, 막 이렇게 해서 음, 거짓말 탐지기 해봐 이랬는데 거짓말 탐지기가.
네, 네. 음. 음. 거짓말 탐지기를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판단하는 게 제일 큰 게 있어요.
아, 저 알 것 같아요.
네.
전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분은 음주운전 전력이 있었어요.
몇 번이요?
그러니까 한 번이요.
아, 한 번이요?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은 전력이 있는 분이 이런 일이 생기니까 경찰 눈으로 바라보면 이건 운전하려고 했던 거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어, 이건 진짜 그러면은, 그 심지어 이렇게 처벌까지 받았는데, 이게 어떻게 무혐의가 나오죠?
네. 네. 그러니까 구도가 제일 중요한 거죠. 이 사람이 운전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수사기관이나 법원은 기본적으로 생각해요. 어떤 당사자가 이런 일이 있었다 라고 주장을 하면 기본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은 그건 네가 하는 말이집니다.
그쵸.
네, 그건 네가 하는 말인데 그 말이 맞아? 이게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고, 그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하는 일 번이 뭐냐면 전체 구도거든요.
음, 네. 네.
이 사건에서 이 사람은 음주운전 자기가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고 주장하는 거고, 이 주장에 부합하는 핵심은 대리기사 불러서 연락돼서 온 거고 대리기사 비용을 회사가 낸다는 거야. 이 상황에서 이 사람이 음주운전할 이유는 없는 거죠.
아,
이게 제일 중요하고 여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변론을 하는 겁니다. 이, 이 포인트에 맞춰서 변론을 하면 운전에 고의가 없다라는 말이 되고, 그러면 차가 앞으로 왜 나갔는데 하면서 이제 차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합리적인 이유들을 생각해 보는 거고, 이 사람이 했던 얘기가 그때 너무 더워서 시동 켜고 에어컨 틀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에어컨 틀다가 잘못해가지고 이거 기어를 건드린 것 같아요. 이런 얘기가 되죠. 근데 이것도 음. 이 사람이 정확하게 기억은 못해요.
그쵸.
근데 아, 에어컨을 켰어요. 근데 이제 보면 에어컨 켜고 사람이 이제 뒤로 누울 거잖아요.
네.
누우면서 이제 발이 뻗어지면서 브레이크를 건드릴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손이 툭 떨어지면 기아가 살짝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다 보면 뭐야 이거 왜 나가? 하면서 이제 하다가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저 진짜 이게 납득이 안 되는데 변호사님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제가 설득이 되는 것 같아서 <laughs> 설득이 돼요.
네. 네. 아, 네. 이게 이제 그 이런 사실관계를 어떻게 확정하는지의 이슈인데, 상상력과 논리력 그리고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일이 있었을 거다라는 구도를 설정하고 그거에 맞는지 증거를 찾는 거, 이게 이제 변호사가 하는 일인 거고요.
아, 네. 네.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음. 되게 중요한 핵심은 운전했다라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운전했냐, 이런 게 중요한 거죠.
의도적으로. 그럼 만약에 시청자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이런 또 이렇게 억울한 상황에 빠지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주운전. 하지만 하면 안 되지만요.
억울한. 네, 네.
음, 저희가 기억해야 될 건 뭔가요?
어, 약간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 현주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억울하게 처벌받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분도 그 변호사님 말고는 다른 변호사님들께서는 다 아, 이거 무죄 받기 힘든데요?
네.
라고 말씀을 할.
그러니까 다른 변호사님들은 다 그런 말씀 하셨대요. 이거 혐의 인정하시고 처벌이 두 번째 음주운전이니까 처벌을 어떻게 나올 겁니다.
음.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저희 사무실 오셔가지고는 이건 무혐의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를 제가 처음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되게 중요한 게 오해받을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사람이 되게 많아요. 네, 오해받을 수 있는 행동을 할 때가 되게 많고, 그 오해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오해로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이게 보면 자기 입장에서는 이건 오해잖아요.
범죄로 저질렀다는.
되게 열받기도 하고 아니 뭐 진실이라는 게 하늘이 하고 땅이 한데 라고 얘기를 하면서 당연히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런 이론인가요?
진실은 자기가 밝혀야 돼요. 근데 자기가 어떻게 밝히는지 잘 몰라요.
음,
일반 사람이.
그쵸. 아무런 상식이 없으니까.
그래요. 일반 사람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억울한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억울한 일, 그게 이제 형사사건 범죄 이런 거랑 연결되면 진짜로 유능한 전문가 찾아가서 물어봐야 돼요. 그래야 억울함을 피할 수 있는 거예요.
변호사님 뭘 그렇게 돌려서 말씀하시나요? 딱 김우석 변호사님을 찾아가세요 라고 말하면 되잖아요.
아, 이렇게 잘 알아들어. <laughs>
<laughs> 네.